자, 오늘은 간조 시간에 맞춰서 갯바위로 나왔습니다. 오늘은 거북손 요리를 해볼 생각인데요. 일단 거북손부터 채취를 해보겠습니다. 오늘의 도구는 거북손은 요렇게 여물떼기를 칼로 찔러서 짠! 자, 요렇게 채취를 하면 됩니다. 야, 이래 어느 세월에 하노. 아, 일단 이거는 뿌리가 별로 안 좋아요. 자, 요 부분이 먹는 부분이기 때문에 요렇게 뿌리가 긴 녀석을 따야 됩니다. 근데 여기는 좀 애들이 뿌리가 너무 짧아요. 포인트를 옮겨 봐야 되겠습니다. 아, 뿌리 실한 자리를 찾았습니다. 아, 막 벤치로 뽑아보고 싶다. 아, 오케이, 여기다, 여기다, 여기. 들어간다, 들어간다, 들어간다. 오, 떠마 뿌리 보소. 오케이. 아따, 옆에 새끼들 막 열심히 자라고 있었네. 미안하다. 오케이. 아, 이거지. 이거지, 이거지. 그렇지. 좋다. 뿌리 좋다. 그 파도 왜 이러. 오, 마들도 뿌리 좋습니다. 요 정도면 될 것 같습니다. 에이구, 손 시려봐라. 철수. 생선이 없다. 거북손 물래.
채취해온 거북손은 모래랑 이물질들은 간단하게 제거를 했습니다. 소세지 야채 볶음이 아니고 거북손 야채 볶음을 해볼 건데요. 일단 생으로 먹을 수 없기 때문에 냄비에 물을 붓고 한 10분 정도 삶아 주겠습니다. 요놈의 손들이 삶아지는 동안 야채를 손질해 놓겠습니다. 양파 반개, 파프리카 빨간 거 반개, 노란 거 반개, 양념장, 고추장 반 스푼, 케찹 3스푼, 돈가스 소스 2스푼, 설탕 1스푼. 10분이 지났습니다. 찬물로 식혀주겠습니다. 자, 충분히 식혀준 요놈의 손들은 이렇게 끝을 가위로 싹둑 자르고 껍질을 뜯어내면 요 부분이 먹을 수 있는 부위입니다. 요거밖에 안 나오네. 아, 손으로도 잘 뜯깁니다.
노가다 완료했습니다. 애들 손가락 안에 뭔가 좀이 남아 있습니다. 포크나 이런 걸로 끝까지 뽑아내면은 요런 비주얼이 나옵니다. 저는 <laughs> 이 시커먼 터리끼 같은 거 이런 거 먹기 싫습니다. 자, 요거는 떼내주고 굉장히 짜울 것 같으니까 물로 좀 깨끗하게 헹궈서 요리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기름을 둘러서 굉장히 짜울 것 같아서 설탕을 한 스푼 정도 더 넣었습니다. 자, 이제 썰어 놓은 야채랑 양념을 넣고 볶아주기만 하면 완성! 파프리카에 양파 하나 얹이고 거북손까지 하나 얹어서 먹어보겠습니다. 일단 파프리카 맛밖에 안 납니다. <laughs> 이번에는 거북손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야, 이 맛이 딱 그거 조개 관자 맛이네요. 식감이 굉장히 좋아요. 질기지도 않고 쫀득쫀득하이. 오. 와, 솔직히 요놈의 손 이거 뭐 기대도 안 했는데 괜찮네.